일 년 전에도 이렇게 취재를 통해서 이런 사실이 밝혀졌는데 왜 당국에서는 그에, 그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예, 초동 단계에서 제대로 좀, 어, 좀 대처를 못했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팔월 초에 했으면은 팔월 십일 전에 모든 부분 다 끝날 수 있었을 텐데 그만큼 늦장 대처를 했다는 것이.
식약처장 지명 때부터 여러 논란이 있었는데 취임하자 바로 이러한 자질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 상황에서 처장께서는 이번 사태에 큰 책임을 지고 자진 사퇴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살충제 파동, 이를 두고요. 정치권에서는 지금 책임 묻기에 혈안이 돼 있습니다. 대안과 대처 방안, 이게 좀 더 시급할 것 같은데 정치권에서는 지금 누구의 책임인지를 굉장히 열심히 따져 묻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구의 책임인지 분명히 가려야지 나중에 또 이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어떻게 보십니까, 교수님? 이 지금 정치권의 책임 떠 미, 미루기.
뭐 저는 예. 뭐 일단은 뭐 정부의 잘못이죠.
네.
그러니까 전 정부, 현 정부 둘 다의 책임이 있다고 저는 봐요.
네.
특히 식약처가 제대로 이 문제를 대처하지 못한 부분은 전 정부부터 시작해서 지금 정부까지 그건 좀 문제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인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작년부터 이 문제가 계속 문제가 됐는데 완전관리를 제대로 대책을 세우지 않은 부분, 또 나중에 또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우병우 전 수석까지 연계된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어왔고, 또 현 정부 들어와서도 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대로 대처하지 못해서 문제를 키운 부분, 이 부분 둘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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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건 전 정부, 뭐 현 정부, 뭐 둘 다 문제가 있지만 그게 지금 그런 정치적인 논쟁으로 할 게 아니라 식약처가 뭐가 잘못됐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이걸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머리를 짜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식약처나 아니면 관련 어, 어, 부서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사과하고 제대로 된 체계적인 어떤 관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일에 총력을 기울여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지금 현재 중요한 거는 사실 계란이 우리나라의 그 어떤 국민식품입니다.
그렇죠.
영양제를, 영양을 공급하는. 여기에 대해서 지금 책임을 따질 때는 아니고요.
네.
우선 그 국민들이 안심하고 계란만이 아니라 다른 먹거리도 좀 안심하게 먹을 수 있는 방책을 빨리 강구해야 되고요.
네. 네.
특히 계란을 갖다가 어떻게 지금 공급할 것인지 그 문제가 중요한데 지금 뭐 누구 책임을 따진다고 그게 해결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지만 아까 앵커 말씀대로 책임은 분명히 따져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그 책임을 따져가지고 뭐 처벌한 게 문제가 아니고 왜 이런 일이 계속적으로 식품에도 발생하느냐, 근본 원인을 밝혀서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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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이런 그 지금 저는 저걸 보면서 꼭 세월호 때 그 생각도 나요.
아하.
그게 뭐 전 정부 책임이냐 현 정부 책임이냐, 빨리 그 구조를 하고 그다음 그 대책을 강구해야 될 때 그 책임 따지고 있는 책임 안 따질 수는 없지만 그래서 일의 선후를 가려가지고 그건 급한 걸 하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이 전 정권이냐 현 정권이냐 서로 정치권에서 논쟁을 벌이는 과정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이미 계란 및 알 가공품 안전관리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이때 물론 살충제 문제도 분명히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보고가 됐지만 그에 대해서 당시 우병우 민정수석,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보고를 했지만 발표 연기를 결정했고 연기 이후에 어떠한 추가 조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어저께 그 국회에서 노-, 저 더불어민주당 김현권 의원실에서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작년에 만든 문건을 공개를 했는데요.
네.
그 문건에 따르면 재작년 십일월에 말씀하신 대로 그런 준비를 했었는데 우병우 민정수석 당시 민정수석실에서 그걸 연기를 결정했다는 거예요.
네. 연기 이유가 뭐였습니까? 그 당시에는.
연기 이유는 뭐 그 어떤 민심의 어떤 그런 예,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여론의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것 같은데요.
아하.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계란 및 그 알가공품 안전관리 대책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살충제 문제하고 연관되는 부분이 뭐냐면 계란 생산자에 대한 지도교육 방안 뭐 마련 요런 대목입니다.
네. 살충제.
예, 그 중에서 또 더 깊게 들어가면 닭의 사육 및 위생관리 요령 이 부분을 이제 매뉴얼로 하여서 좀 지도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인데요.
네. 아하.
예, 다만 이제 저쪽 그 지금 전 정권 쪽에서 하는 얘기는 아, 그, 그 지금 매뉴얼이라는 이런 그 문건 안에 지금 식약처 문건 안에 뭐 살충제라든지 이런 구체적인 표현은 없지 않느냐. 예, 그런 것을 살충제를 갖다가 예방해라고 지시를 했는데 뭐 어겼다든지 이런 것은 아니지 않느냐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하.
그렇지만 식약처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저런 매뉴얼을 만들어서 만약 시행을 했다면 이런 뭐 지금과 같은 피해는 좀 더 막을 수 있었지 않느냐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네. 자, 그럼 일단은 뭐 살충제 계란 파동 사전에 막을 수 있었던 거는 분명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런 보고도 있었고 전 정권의 우병우 민정수석실에서 이거를 연기를 하고 어떤 대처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요. 근데 이게 식품 관련은 원래 경제수석실 소관 아닌가요? 왜 이걸 민정에서 이거를 했나요?
이거 뭐 말은 이렇게 나왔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계란에 대해서 특히 관심을 많이 가졌다.
네.
그러니까 이게 기본 식품 아니겠습니까?
아하.
그래서 뭐 그 국민들이 먹는 기본 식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좀 더 많은 계획, 차분한 계획을 세우고 나가겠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잘못된 거죠.
네네. 네. 아하.
그 당시에 식품 안, 식약처가 이천십오 년도에 이미 문제가 있다고 얘기해서 이걸 바꾸자고 얘기해서 경제수석실에 넘겼으면 그걸 민정수석실에 가는 것도 저는 맞지 않다고 보고요.
네. 네.
또 민정수석실 받았다 하더라도 이 문제가 심각하다고 식약처에서 보고가 올라왔으면 당장 그걸 해결을 했어야 돼요.
네.
이걸 뭐 더 좋은 계획을 만든다는 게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당장 그 음식으로 인해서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예견돼 있다고 하면 식약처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기관에서 보고 온 내용들을 전문성도 없는 민정수석실이 왜 그걸 하라 마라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칩니까?
네. 아하.
그 자체가 잘못된 거죠. 만약 그때 계란 생산자 지도교육 강화 방안이 제대로 시행됐다고 하면 이 어떻게 진드기를 어떻게 없앨지, 닭 사료는 어떻게 줄지 이런 부분들을 교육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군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지금의 사태가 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민정수석실에서 깔아뭉갰다는 게 문제라고 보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치권에서는요, 이 살충제 계란 파동에 대한 책임자를 찾아서 묻고 있습니다. 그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요, 유영진 현 식약처장에게 이 책임을 묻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유 처장이 지난 십 일 날 했던 발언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어떤 발언이었는지 들어보시죠.
팔월 그 십일자 음. 그 기자간담회에서는 어 제가 그 식약처 첫 기자간담회를 잡았는데 보고받기로는 기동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전수대사는 이상이 없었고 또 농축산부에서 그 전년도에 많은 수에 대해서 검체를 검사했기 때문에 이상이 없다는 보고를 받고 어쨌든 진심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 발언을 했다가 식약처장이 지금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해져 있죠. 지금 야삼당에서는 지금 식약처장 자진 사퇴하라고 종용하고 있죠.
뭐 야삼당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경험도 없고 저분이 이제 약사 출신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서도 문재인 대선 후보 때 많이 문재인 대통령을 도왔던 분인데 호두 인사다, 보훈 인사다, 당장 해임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당연히 터져나오고 있고요.
아하, 그래서 보훈 인사 논란도 있죠. 네.
심지어 어저께는 그 이낙연 국무총리가 직접 회의를 주재하면서 그 청장, 식약처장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제대로 답변을 못했답니다.
네. 아하.
그러면서 늙은 기자, 이낙연 총리가 이제 기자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늙은 기자의 질문도 이렇게 답을 못하면서 젊은 기자들의 예리한 질문을 어떻게 답할 것이냐.
아하.
그럼 앞으로 제대로 공부가 안 돼 있으면은 브리핑하지 마라.
아.
왜냐면 십 일 날 기자간담회에서 많이 좀 이렇게 어긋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철저하게 더 공부를 해라 하면서 총리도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고.
그런데 저는 유영진 식약처장에 대해서 그냥 이, 이번 사태에 대해 대답을 잘 못했던 국회에서 했다는 건 그거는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네. 네네. 아, 그래요?
물론 약사 출신이고 보건인사 논의가 말이 있지만은 그걸로서 뭐 사퇴하라 마라 이건 안 맞고요.
네네.
저는 오히려 이번 식품에 특히 이번 계란 같은 거 담당하는 공무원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우리나라 지금 행정부의 공무원들이 보통 이 년이면 자리가 바뀌어요. 심지어 일 년 만에 바뀌고 전문성이 길러지지가 않습니다.
네네. 네.
이런 공무원을 두고 일하는 식약처장이 결국 식약처장이 뭐 계란을 갖다 추적하는 것도 아니고 그 공무원의 보고를 받고 아는 사람인데 그 공무원들이 제대로 전문성을 갖고 일하게 만든 체제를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어 지금 식약처장이 지금 취임한 지 얼마 됐습니까?
네. 네. 네네. 몇 달 안 됐죠.
갑자기 그거, 그거 모른다고 계란이 어떻게 됐는지 모른다고 나가라는 거는 있죠.
네.
이거는 그 일의 본말을 갖다 거꾸로 하는 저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네. 네.
예, 근데 그 우리 그 류 처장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후보 캠프에서 일했던 정치적인 인물이고요. 그다음에 캠프에서 그냥 일한 게 아니라 캠프에서 일하면서 에스엔에스에다가 뭐 온갖 좀 그 험한 말을 다 써놨습니다. 뭐 그 상대 후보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사이코라든지 뭐 이런 등등의 뭐 그 얘기를 많이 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업무 과정에서도 뭐 살충제 계란 유통이나 이런 부분에서 현황 파악을 정말 못한 것 같다라고 이제 야당뿐만 아니라 여당 쪽에서도 이렇게 좀 문제 제기를 했을, 했을 만큼 예, 좀 그런 그 업무의 미숙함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드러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다섯 번째 이야기까지 살펴봤고요. 또 숨가쁘게 계속 순서를 진행해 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육 위로 꼽은 내용입니다. 확인해 보시죠.